자, 186번에서 190번까지 가보자고, 친구. Do you have, do you have, do you have? 너 가지고 있어? A unique talent. 독특한 재능을. talent. 됐지? For mending things야. 여러 가지 것들을 고치는 것이야. 차 이해하시겠죠? 그죠? mending은 동명사로 보시면 돼요. <clears throat> 언제? when절이야. 가보자. ADC when a file, 파일이나 혹은 a 프로그램이 발음에 go wrong 해봐. go wrong. 한 번 더 go wrong. 잘못될 때. 이때 go는 가다라는 해석하면 돼, 안 돼? linking이지, 그치? 연결동사 해석하시면 돼요. linking verb. 잘못될 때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해 갔어? 오케이. 187번 넘어가 보자고, 친구. Applied야. applied. 문장 맨 앞 누구 자리야? 컴마 부사 자리지, 그치? 오케이? 네, applied ed는 부사가 되기 위해서 앞에 꼭 뭐가 있어야 돼? 발음에 being 해봐. being. being이 생략된 분사 구문입니다. 즉, 이 분사 구문을 부사 절로 고치면 제일 먼저 종속 접속사 as 살리고, 됐지? science니까, science니까, 그치? 단수야, 복수야?
단수.
it 살리면 되지, 그치? it. it은 소문자지, 그치? 다시 해. as it. 됐어요? 기본 시제 보니까 현재야, 과거야?
현재.
현재면 being에 대한 기준만 잡으면 되겠지, 그치? it 다음에 is 쓰면 되겠다, 그치? It is applied야, 됐지? 응용되어질 때. apply 세 가지 의미 시험 문제 봤어, 그치? apply 세 가지 의미. 1번 뭐였어? 발음에 신청, 발음에 신청, 지원하다, 혹은 발음에 적용, 응용하다,
신청. 지원하다. 적용. 응용하다.
마무리 바르다라는 의미가 있어. 바르다. 연고나 크림을 바르다. 알겠지? 즉 엔지니어나 기술자나 혹은 physician이야. physician. 의사에 의해 적용되어질 때. 이해가 안 가?
네.
적용되어진 아니야. 적용될 때야. 알겠지? 응용될 때야. 오케이?
네.
과학은 help 뭐 한다?
도와준다.
그 를이야, 그가야?
그가.
그가. help 목적어 to부정사, 그치? build, build, build bridges. 즉 생각해봐. 야, 다리를 짓는 건 누가 할 일이야? 엔지니어가 할 일이지, 그치? 반면에 restore health야. 건강을 회복시키는 건 누가 한 거야? 의사가 할 일이지, 그치? physician은 의사야, 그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해 갔어?
네.
이해갔어? Help 목적어, to부정사 혹은 동사 원형 기억해라. 알겠지? 오케이. 188번으로 가보자. Since the early 1960s야. 초기 1960년대 이래로 됐지? ADP 보여? There 해석할게요. 안 할게요? 발음해. There.
There.
또 또 here 전치사구지, 그치?
전치사.
Has been 의미 고정 있다야, 있어 왔다야?
있어 왔다.
그렇지, 있어 왔답니다. 1960년대 이래로 있어 왔대요. 현저한 decline 뭐가 있어 왔어? 감소가. 이해가 안 가? 현저한 감소가 있었대요. 어디에서요? Parental이야. 부모의 authority 권위에서요. 그리고 아이들의 어떤 respect야. A와 B에서 존경에서요. 뭐에 대한 존경이냐? 그들의 부모님들에 대한. 이해하시겠어요? There has been, has been 있어 왔다. 발음해. Has 시제가 언제야? Has 시제.
현재.
B는 당연히 뭐가 돼? 발음해. 완료해봐. 완료.
완료.
잊지 마. 알겠지? 오케이. Refuse로 가보겠습니다. Refuse는 주로 to 부정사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부의할 것을 거절하다 라는 뜻이 알겠지? At the age of 30야. 30살의 나이에 with all the blacks야. 모든 흑인들과 함께. 어디에 있는? 도시에 있는. 누구는?
그냥.
는 주어 해석해. Refused 뭐 했다?
거절했다.
To ride the buses야. 버스를 타는 거지, 그치? 이해하상하서 ride the buses 버스 타는 것을요.
네.
뭐 할 때까지? All of them 그들 모두가, 흑인들 모두가. Black은 흑인이다, 알겠지? Could ride야. 타다야, 탈 수 있을 때까지야?
할 수 있을 때까지.
With dignity야. 존엄을 가지고서요. 존엄 됐지? 존엄 혹은 존중을 가지고서요. 이해하시겠습니까?
네.
자, reject입니다. Reject. Reject. When you choose 네가 선택할 때 an item 물건을요. Among a number 발음해 a number of 해봐. A number of, a lot of, many options.
A number of, a lot of, many, option.
많은 많은 옵션이야. 선택이라는 뜻이 옵션 알겠지? 많은 선택들에서요. 물건 하나를 choose 골라낼 때 여기까지 갔어? 매력적인 특징들은요. 뭐의 매력적인 특징들이냐? Reject야. Rejected 과거분사. 거절되어진 물건들의 매력적 특징들이 will decrease 뭐 할 것이다? Will decrease 감소하는 거야, 시키는 거야?
목적어가 여기 있지, 그치? 감소하는 거야. 만족을 감소시키는 거야. 감소시킬 것입니다. 만족을 여기까지 같이. derived는 과거분사. 됐지? 가져와진, derived 되어진. 뭐로부터요? 선택된 물건으로부터, 그치? derived 가져와진 만족을 감소시킬 것입니다. 문장 이해가 안 가? 이해가? 잠깐 끊자잉.